김진표 리딩 좀 볼게요. 아주 이자는 대놓고 한동훈하고 한패 하려 그러는데 나오는 거 봐요. 한동훈, 어머, 윤석열 한동훈하고 한패예요 하려 그랬는데 둘 다 나오는 거 봐요. 이자는 그자들 편이에요. 김진표는 볼 것도 없어요. 볼 것도 없고 이거는 문재인이에요. 이자 운세는 새로운 걸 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뭔가 새로운 일을 하게 되고 이자도 해외 나가요. 이자 운세는 나쁘지 않아요. 뭐 다 한 번 더 봐야 되겠지만 문재인과 한동훈과 윤석열이 다 밀어주고 있어요. 이자는. 다 한패예요. 그렇게 보시면 딱 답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낙연도 다 같은 편이에요. 문재인, 이낙연, 한동훈, 윤석열 다 같은 편이에요. 리딩에 다 나왔어요. 그리고 지지자들로부터는 마구 비난을 받고 혼란스러운 상태이지만 자기가 원하던 건 얻지는 못했어요. 또 그리고 사실은 왜냐하면 지지자들이 그렇게 방해를 이자가 놨는데도 이재명이 기각을 받았죠. 정말 나쁜 자예요. 이자도 조응천, 김종민보다 더 나쁜 자예요. 이자가 사실은. 저는 그 자를 딱 보는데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혐오스러워서. 저런 자가 민주당에 거짓말 보태지 않고 100명은 된다고 생각을 해요. 100명까지는 아니라도 최소한 60명, 검찰개혁 반대한 70명은 다 똥파리예요. 그렇게 많이 있는 거예요, 민주당에. 썩을 대로 썩은 당이에요. 국감당도 다 친일 매국노지만 민주당에 있는 70마리도 다 왜구들, 친일 매국노들이에요. 이건 이재명하고 상관이 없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이자들이 하는 행실을 보고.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질 않잖아요.
그리고 새로운 일을 맡기게 돼요. 이자한테. 그게 뭘까요? 이자는 쫓아내야 되는데 투표에서 떨어뜨려야 돼요. 그리고 문재인과 같이 뭔가를 한단 말이에요. 문재인과 같이 뭘 하고 조심해야 될 거예요. 근데 이 사람도 자기가 원하는 걸 얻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윤완용, 한동훈, 문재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냥 간신, 매국노 노름만 하면서 자기 챙길 거 챙기고 이런 식으로들 해온 거. 이낙연하고 한 패거리들이에요. 다. 볼 것도 없어요. 그리고 해외로 가요. 다 같이. 해외 가고 이자도 그 중에 하나라 그랬어요. 갔다 와서 뭔가 발표를 하든지 이자의 그 사람들에 대한 어떤 뉴스가 나오든지 이렇게 돼요. 이러니 이재명이 적들에 둘러싸여서 무슨 당대표 노릇을 제대로 하고 뭘 제대로 할 수 있겠어요. 제가 셔플하다 떨어졌는데 김명신이 나왔어요. 세상에. 기가 막혀 진짜. 다 한패예요. 김진표가 원하는 것을 얻게 될까? 이거는 Queen of Cups예요. 박영선이에요. 박영선이든지 이 여자가 자꾸 나오네. 나중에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리딩을 또 보게 되면 Queen of Cups가 어느 리딩에서 나왔나 좀 보세요. 같은 여자예요. 민주당 리딩할 때 이 여자가 자꾸 나오거든요. 지금. 고민정? 제가 누구 리딩을 하면서 자꾸 아우 이거 더 탐사해도 그렇고 이 여자가 똑같은 여자 계속 나온다 그랬던 게 무당이었어요. 무당. 더 탐사에서 나왔잖아요. 관련된 무당. 무당 또 있을 거라 그랬죠. 제가 뒤에 모르는 무당. 이자는 운세가 나쁘지 않아요. 박사님은 떨어진다 그랬는데 글쎄 떨어질까요? 이자가? 나중에 봐야 되겠지만 뭔가 새로운 거 시작하고 새로운 자리를 줘요. 윤석열이가 주겠죠. 분명히 이 국회의장 자리를 물러나도 다른 걸 줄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도 조사받으러 가는 일 생겨요. 반드시 해외로 나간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법적인 문제로 조금 실망하는 일도 생겨요. 그리고 그것을 따라야 하는 일도 생기고 이 여자에 관한 일도 될 수 있어요. 이 여자가 누군지 모르겠네. 아! 정신 좀 봐. 이거 박근혜지. 박근혜 맞아요. 이 여자는 박근혜예요. Queen of Cups로 알고 있어요. 제가 박근혜도. 박근혜예요. 다 나오네요. 지도자들이. 윤석열, 뭐 지도자라기보다도 문재인, 윤석열, 한동훈, 박근혜 다 나오네요. 이 자는 교활한 자예요. 이쪽 저쪽 다 붙어 먹으면서 자기 챙길 거 챙기고 교활하고 아주 교활한 자예요. 사악해요. 이 자도 아마 일제시대였으면 국민들을 핍박하면서 피를 빨아먹었겠죠. 일제 붙어서. 그런 자예요. 이자 저기 지역이 어디죠? 제가 기억이 안 나요. 잘 봤다가 거기도 좋은 사람 나와야 될 거예요. 무소속으로 나와도 상관없어요. 앞으로는 무소속의 시대예요. 민주당도 청소 엄청 하던지 아니면 그냥 쓰러져 사라지던지 구감당하고 같이 그렇게밖에 될 수가 없어요. 이런 식이면은. 아마도 새로운 어떤 굉장히 큰 어떤 변화가 오고 있단 말이에요. 이 사람도. 그게 자기가 그걸 실행하는 데는 쉽지는 않아요. 그래도 변화를 하게 돼요. 어떤 변화가 와요. 이 사람. 새로운 직장, 새로운 직업, 새로운 일 이런 걸 맡게 되고 자기 소원이에요. 그게. 근데 소원을 또 이루어요. 이루게 되고 해외 건너가 가지고 사람들하고 모여서 뭔가 계획을 세워요. 이자도 절대로 이재명 편에 서지 않아요. 그냥 잘라내야 돼요. 선거할 때 떨어뜨려야 되는 자이지 같이 끌고 갈 수가 없는 그냥 그런 쓰레기예요. 그리고 당분간은 이 사람이 조금 잘 나가고 좋은 일도 벌어지고 성공도 하는 일도 있고 이런데 나중에 배신당해요. 결국은 누군가로부터 배신당하게 돼요. 이 사람 얼굴은 그냥 더럽게 생겼어요. 느낌이. 더럽다는 거는 몸이 더러운 게 아니고 하는 짓이 더럽다 이 소리예요. 이제 이건 너무 뭐 한참 멀리 가는 얘기지만 국회의원에 당첨이 될까? 당선이 될까? 너무 멀어요 사실은. 근데 한번 그냥 볼게요. 지금 10월 달이죠. 볼게요 그냥. 당선이 될까?
박사님은 된다 그랬던 거로 기억하거든요. 된다 그랬나 떨어진다 그랬나 기억이 안 나네. 너무 많이 읽어서 기억이 안 나요. 두 개가 같이 나왔네. 당선이, 국회의원 당선이. 이거로 봐서는 되지 않는데요. 떨어져요. 이거 박근혜예요. 정치계에 누가 죽어요. 죽고 이 사람이 지금 이거로 봐서는 다음 선거에 뽑힐 일이 없어요. 뽑히지 않고 아마 누구한텐가 배신을 당하게 되는 게 아닌가. 그리고 당원들한테 상당한 비난을 받게 될 거예요. 그것 때문에 힘들어져요. 지가 지들끼리는 그냥 여야 유야 이렇게 넘어가서 다 먹고 주워 먹고 이렇게 여태까지 해온 식으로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틀림없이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명왕성이 물병자리에 들어가는 시대는 이자들이 하고 싶었던 대로 척척척 이렇게 안 돼요. 사람들의 힘이 강해지는 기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게 될 거예요. 투쟁을 우리가 물론 해야 되지만 우리가 원하는 걸 얻게 되는 시기가 이제 앞으로 20년간 다가와요. 한꺼번에 하룻밤 사이에 벌어지진 않아요. 하지만 반드시 개혁은 될 것이고 세상은 변하고 혁신의 세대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개개인이 물론 할 수 있는 일은 하지만 그렇다 해서 커다란 이런 운기, 어떤 운행에 우리가 그걸 다 바꿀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옛날에 임거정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녹두장군, 전병준 이런 장군들이 세상을 바꿔보려고 했지만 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렇다 해서 그게 무의미한 건 아니에요. 또. 그러면서 세상은 변해가는 거예요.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 역사에 더럽게 남게 되고 우리가 지금까지도 장녹수에 대해서 얼마나 추잡스러운 여자였다는 거, 민자영도 욕을 바가지로 처먹고 있어요. 지금도. 얼마나 못되게 굴었으면 굿이나 하고 앉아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더럽게 이름을 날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의 후손들은 잭소리도 못하고 살아야 돼요. 우리 누구 친척이 누구누구였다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드러날까요? 안 드러날까요? 다 드러나겠죠. 그래서 그들이 뭔가 하려고 할 때 저거 저거 저 집안에 김명신이라는 여자가 뭐뭐였었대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창피해서 죽고 싶겠죠. 그런 일은 우리가 지금도 결과를 우리가 얻지 못하니까 막 괴로워하고 이러지만 그럴 필요 없어요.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때에 벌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괴로워할 필요가 없다 이 소리예요. 여기까지 김진표 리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